나는 딸과의 약속 때문에 삼십 년 피우던 담배를 끊었다. 금연 생활 팔 년, 언제 또 피울지는 모르지만 담배만 생각하면 지독하게 군 딸이 생각난다. 딸은 자신에게도 나에게도 지독하게 군다. 중학교 때 한자 공부하기가 어렵고 까다롭다고 한문 교과서를 통째로 외워버린 아이다. 어릴 때부터 뭘 잘 외워서 누구를 닮았을까 궁금해한 적도 있었다. 유치하게도 나를 닮았다고 생각했다. 딸은 사람들이 마음만 먹으면 다 외우고 결심만 하면 못할 게 없다고 여기는 것 같았다. 간혹 주변 사람을, 특히 나를 괴롭게도 만들었다. 자신이 결단했듯이 담배 냄새가 싫다고 하면서 금연할 것을 권했다. 사직동에서 살던 시절 딸이 중학생, 만나면 안아주던 딸이 갑자기 폭탄 선언을 했다. 아빠와 말을 섞지 않겠다며 이유도 설명하지 않았다. 딸에게 나는 담배를 밖에서만 피우고 담배를 끊었다고 거짓말했다. 그런데 딸은 거짓말하고 금연 약속을 지키지 않는 나와 대화 단절을 선언한 것이다. 대화 단절 이유가 금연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금연을 다시 약속했다. 그러나 금연은 쉽지 않았다. 꽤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한 자신을 원망하던 어느 날 출퇴근길에 가로에 붙은 보건소 금연 클리닉을 벽보가 떠올랐다. 조금도 망설임 없이 찾아갔다. 땀을 흘리는 운동을 함께 하라는 권유를 받았다. 근처 동네 읍성을 찾았다. 걷기 시작했다. 모든 계단은 니코틴을 빼주는 계단이라 생각하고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다. 딸은 거의 매일 보면서 말을 섞지 않았다. 나도 금연을 인정받기 위해 동네 읍성을 매일 걸었다. 담배를 피우고 싶을 때마다 의지박약 아버지라 지적하고 말을 섞지 않는 딸을 생각했다. 금연한 지 백 일 정도에 말을 섞기 시작한 것 같다. 딸은 처음에는 금연에 성공할 것 같지 않아 영원히 말을 섞지 않게 될까봐 걱정했다 하면서 담배 냄새도 안 난다며 안아주었다. 지금도 나는 걷기 싫을 때마다 딸을 생각한다. 독한 구석이 있다는 얘기를 듣는 나는 내보다 더 독한 딸을 생각한다. 담배 냄새 안 난다며 안아주던 그 지독한 딸이 보고 싶다. 그 딸과 동네 읍성을 걸으면서 뭘 또 결심했는지 얘기를 주고받고 싶다.